안녕하세요. 부동산의 모든 것 부마켓 신소장입니다. 먼저 2023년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요 근래 매물 정리 그리고 그 외의 기상 여건 때문에 업로드가 늦었습니다. 2023년은 계속해서 상가 건물, 토지, 그 외에 많은 부동산을 업로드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청주시 주성동 상가 건물입니다. 대로변에 위치해 있어 가시성, 광고성이 좋은 상가 건물입니다. 거기다 2015년 건물이라 실내, 실외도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그럼 오랜만에 올리는 청주 상가 건물 오늘의 부마켓 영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건물 내역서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청주 020번입니다. 소재지는 청주시 청원구 주성동에 위치해 있고요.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대지는 388.6제곱미터, 구면적 118평입니다. 건축면적은 227제곱미터며 구면적 69평입니다. 연면적은 824.75제곱미터, 구면적 249평입니다. 건폐율은 58.43%, 용적률은 212.24%입니다. 지하 없이 지상 4층의 건물이며 관리비는 건물 내규에 의거 책정되었습니다. 주차장은 자주식 5개 5대고요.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축연도 2015년 7월 건물입니다. 주변 지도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상가 건물은 주변 아파트 상권과 그리고 건물 앞으로 중학교, 고등학교가 위치해 있는데요. 먼저 주변 아파트는 대원 칸타빌 1차 아파트가 있고요. 그 옆으로 대원 칸타빌 2차, 그 옆으로 대원 칸타빌 3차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고요. 로즈웰 2차 아파트도 위치해 있습니다. 다른 아파트를 제외하고 칸타빌과 그리고 로즈웰만으로도 배후 세대수는 2889세대입니다. 주성동은 아파트 세대수는 많지만 동 자체는 그렇게 큰 편이 아니라서요. 현재 보이는 상권으로 모든 상권이 집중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바로 맞은편에는 주성중학교와 청주 신흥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건물의 위치적으로 봤을 때 학교와 연계된 교육 상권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물 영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건물이 오늘의 상가 건물입니다. 건물은 4차선 도로에 인접해 있고요. 접근성도 용이합니다. 그리고 카메라 뒤로 바로 학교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에서 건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건물의 맞은편으로 보이는 쪽이 주성중학교입니다. 건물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1층에는 총 4개의 상가가 들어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기점으로 왼쪽에 화장실이 위치해 있고요. 오른쪽은 계단입니다. 화장실은 남녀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2015년도 건물이라 건물의 컨디션은 괜찮습니다. 현재 옥상은 잠겨져 있어 4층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4층은 현재 학원으로 운영되어져 있고요. 기본적인 2층부터 4층까지의 구조는 같습니다. 계단으로 이동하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각 층을 이동하면서 건물의 컨디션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2015년 건물이고 그리고 관리도 잘 되어져 있습니다. 건물도 사람이 지은 거라 사람이 관리하지 않으면 신축 건물이라도 보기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3층도 현재 학원으로 운영되어지고 있습니다. 건물의 기본적인 구조는 같습니다. 1층만 상가 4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 위층으로는 각 층에 하나씩 들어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건물의 컨디션 확인 바랍니다. 2층도 현재 체육학원으로 운영되어지고 있습니다. 건물 내부에 타일도 아주 깔끔해 보입니다. 신축 건물이라 하더라도 벽에 약간의 크랙은 갈 수가 있는데요. 이 건물은 그런 크랙이 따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이동하겠습니다. 1층에는 후문이 있는데요. 빠르게 이동해서 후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건물의 후면에는 상가주택과 다가구주택이 즐비해 있습니다. 상권의 기본적인 배치 구조라 보시면 됩니다. 메인 상권 뒤로는 이렇게 또 다른 배후 인구인 다가구와 상가주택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주차장입니다.
건물의 오른쪽 주차장이 있고요. 건물의 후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건물의 후면 부분도 깔끔합니다. 실내나 실외 모두 컨디션이 좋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상가주택 뒤로는 배후 세대인 아파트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건물의 옥상은 드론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건물 전면 부분의 드론 사진입니다. 사진으로 옥상 부분, 방수 부분을 확인해 보면요. 방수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추가 드론 사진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을 보시면요. 2889세대라는 아파트 배후세대가 위치해 있고요. 그 앞으로 주 상권의 상가 건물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건물의 뒤로는 상가주택 다가구가 위치해 있습니다. 수익 내역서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수익 내역서 부분만 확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매 금액 24억입니다. 은행 융자는 10억 4천만 원 되어 있고요. 보증금은 1억 5천입니다. 융자 이율은 예전 이율인데요. 현재 이자율과 차이가 있다는 점, 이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월세 810만원, 그리고 이자를 제외한 순수입은 546만원입니다. 연 순수입은 6,552만원이며 현 실투자 금액은 12억 1천만원입니다. 투자 수익률은 5.4%입니다. 그리고 매매 가격 또한 최대한 조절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청주시 주성동 상가 건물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2015년 건물로서 거의 준신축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건물의 내부, 외부 컨디션도 훌륭하고요. 현 월 수익도 꽤 괜찮은 상가 건물입니다. 제가 추가적으로 할 부분은 이 건물의 매매 가격을 최대한 조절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부마켓 영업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